안녕하세요. 자영업 팩토리 김민성입니다. 저번 시간에 잘 되는 빵집 공통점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망하는 빵집의 공통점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빵집 창업을 고민 중이신, 어, 예비 창업자라면 저번 영상과 이번 영상은 꼭 시청하시고 창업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알찬 내용 많이 준비했으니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망하는 빵집의 공통점 첫 번째는 빵의 맛을 떠나서 기억에 남지도 않는 그저 그런 식상한 메뉴만 판매한다는 점입니다. 특별한 것 없이 너무 평범하다, 너무 무난하다, 어딘가를 어설프게 따라한 느낌이 난다, 이런 점들이겠죠. 제가 실제로 본 동네 빵집 중에 인테리어도 괜찮고 메뉴도 깔끔했어요. 근데 바게트, 크림빵, 소세지빵 딱히 기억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 결국 고객 입장에서 굳이 여기를 와야 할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그 옆에 있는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를 가면 되는 거예요. 저희 리자메 쌀베이커리는 상호 그대로 쌀빵을 판매하는 빵집입니다. 쌀빵이라고 하면 고객들께서 어색해 하실 수도 있는데 쌀빵, 쌀빵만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을 적극적으로 고객에게 어필하여 꾸준히 매출 상승을 하였고, 지금은 인근의 파리바게뜨보다 브랜드 인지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매장 소개와 리뷰, 댓글 등 고객에게 노출되는 모든 곳에는 리자메는 오직 국산 쌀가루를 베이스로 하여 빵을 만듭니다. 리자메 쌀빵은 국산 쌀가루로 만들어 드시고 나면 밀가루 빵과는 달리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집니다 등의 우리 빵집만의 차별화 포인트를 적극적으로 홍보하였습니다. 이 빵집에 와야 하는 특별한 이유를 고객들께서 납득을 하면 성공의 길로 가는 것이고, 납득을 못하면 결국 폐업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오픈한 빵집은 특별한 이유 없이 사라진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망하는 빵집의 공통점 두 번째는 잠깐의 트렌드에 집착하여 창업을 했다가 망하는 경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도넛 열풍이 불었을 때 줄 서서 먹던 수제 도넛 매장이 있었어요. 저도 한번 가봤거든요. 근데 그 메뉴 그대로 이 년째, 포장도 그대로, 인테리어도 그대로, 그 사이에 크로플, 까눌레, 바스크 치즈케이크 등 트렌디한 제품들이 쏟아지는데 이 매장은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았고 결국은 손님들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대부분의 유행하는 빵은 반짝하고 확 식는 경우가 많습니다. 트렌드에 맞춰 그때그때 대응을 못하면 매출은 순식간에 곤두박질 칩니다.
항상 제가 창업 컨설팅을 할 때 단조로운 메뉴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템은 절대 하지 말라고 조언을 합니다. 대왕 카스테라, 탕후루, 마카롱, 버블티 기억나시죠? 지금은 찾아보기 힘들 겁니다. 이렇게 단조로운 메뉴들은 처음 트렌드, 트렌드에 반응할 때는 언론이나 에스엔에스에 워낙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 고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메뉴가 식상해지기 시작하는 순간 매출은 곤두막질 치게 되고 더 이상의 메뉴 확장성이 없기 때문에 결국 폐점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리자매 쌀베이커리는 이러한 점을 적극 반면교사 삼아 트렌드에 그때그때 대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카테고리의 빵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인 소금빵을 비롯하여 식빵, 깜빠뉴, 치아바타, 바게트, 베이글, 다쿠아즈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바탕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어떤 재료나 메뉴가 핫하다고 하면 기본 카테고리 베이스에 트렌드 요소만 가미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쪽파 크림치즈 베이글이 트렌디하다고 하면 기존 베이글 빵 베이스에 쪽파와 크림치즈 재료만 바꿔서 제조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 없이 트렌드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카테고리를 운영하냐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질문하면 저는 그 정도 고생할 바 생각 안 하고 창업을 하시려고 한 거냐고 도리어 화를 냅니다. 많은 예비 창업자들이 갖추어야 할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자신의 매장을 운영하다 보면 무조건 위기는 찾아옵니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평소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위기가 찾아오는 동시에 꼬꾸라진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망하는 빵집의 공통점은 수익 계산을 못한다는 점입니다. 돈 계산이 안 됩니다. 제가 본 한 매장은 직원 여섯 명, 이 층 매장, 고급 원재료 쓰고 인테리어도 화려하고 잘 돌아가는 매장처럼 보였는데 사장님이 매달 적자였어요. 매출은 사천만 원이 넘는데 인건비 천이백만 원, 임대료 오백만 원, 고원가율 적용하니 팔면 팔수록 마이너스가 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창업 전에 사업 계획서가 중요한 겁니다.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의 마진, 목표 매출, 매출 구간별 인력 세팅, 목표 매출 달성을 위한 적합 입지, 입지에 대한 보증금, 권리금, 월세 등의 임차 조건 등등 세부적인 부분에 대한 계획이 반드시 있어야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월 매출 오천만 원 이상을 목표로 하는데 동네 구석진 월세 칠십만 원짜리 매장을 찾고 있진 않았나요?
명품도 명품값을 한다고들 하잖아요. 매장 입지도 그만큼 그만한 값을 합니다. 단 그만한 값을 할 만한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실행 계획도 없이 허황된 매출 목표를 세우는 것보다 다음과 같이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월 천오백만 원 매출 목표를 하되 대신 피크타임 알바 세 시간만 고용하여 인건비를 세이브하고 월세도 창업하고자 하는 업종이 없는 백오십만 원 넘지 않는 곳을 찾아 실속 있게 운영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진은 메뉴 전체가 원가율이 삼십이 퍼센트를 넘지 않게 세팅해 놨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놓으면 실패할 확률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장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얼마를 팔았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를 남기냐가 중요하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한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망하는 빵집은 다시 올 이유가 없는 식상한 메뉴를 판매하고 단조로운 메뉴 구성으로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며 자신이 어느 정도의 매출을 올려야 얼마를 번다는 예상 수익 구조도 없이 창업을 했다는 점입니다. 빵집을 창업하시기 전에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잘되는 빵집 공통점 세 가지와 오늘 설명드린 망하는 빵집 공통점 세 가지는 반드시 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영상 관련한 문의사항과 성공 실패 경험도 나눠주세요. 저는 더욱 깊이 있고 도움이 될 만한 주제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